자기가 뭘 하는지도 몰라. 마음 내키는 대로, 순간적으로 생각이 내키는 대로, 생각이 떠오르는 대로, 아니면은 그 상황 봐가지고 충동적으로 마음대로 하는 거야. 아무런 법칙도 없고 윤리도 없고 논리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사람, 그걸 어떻게 비판을 할 것이야. 따져 물을 수가 없을 정도로 엉망인데 뭐. 이억 불을 국민들이 더 들고 일어날 일, 베트남한테 그만큼의 돈을 뿌려준다는 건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게 꺾는 거야. 국민들을. 그게 재미난가 봐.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는 게 재미난가 봐. 이러지 그래봤자 내가 이렇게 하니까 신경질 나지, 용용 죽겠지. 다들 심장병에 도졌다, 아니면 이러다 다 암 걸린다, 속병이 생겼다 난리인데 거기다 더 하는 거지. 우크라이나한테 퍼주고 그러면서 우리나라 국민들은 아무것도 안 하고 계속해서 더 쥐어짜잖아. 그러니까 국내에서 쪼잔하게 굴면서 바깥에서 통근 척하면 그게 뭐, 뭐냐고. 그거 깡패들 하는 짓이잖아. 백운기가 윤석열이 손바닥에 왕자 쓰고 나와가지고 했을 때 그거 씻어도 잘 안 지워져서 그러고 나왔다라고 거짓말했잖아. 근데 그게 아니라 지우고 나가라 그래도 일부러 그걸 보이기 위해서 그걸 무시하고 나왔다는 거지. 그러니까 그거는 자기네들의 계획이 있었던 거지. 우연히 그런 게 아니라고 일부러 보여주려고 그러고 나왔다 이거지. 근데 그거를 변명을 한답시고 이웃 할머니가 써준 거를 안 지워져서 씻었는데 안 지워져서 그러고 나왔다라고 거짓말을 하는 사람을 보니까 그때부터 알아봤다 이거지. 백운, 백운기는 저 사람은 솔직하지 않은 사람이다. 그 말이 이제야 나온다는 거는 좀 그렇지? 겁이 많았었나 보지. 그거를 그때 왜 말을 못했을까? 그러니까 뭐든지가 지내놓고 나면 그때는 그냥 이게 뭐 그렇게 큰 문제일까? 이게 뭐 어떨까 하고 긴가민가 했던 거 그때 내가 조금 더, 더 확실하게 감을 잡았어야 되는데 이제 이렇게 되는 거 많잖아. 그러면 사람들이 그렇게 해서 고개를 약간 갸우뚱하고 넘어갔던 그 많은 일들이 이제 다 봇물 쏟아지듯이 다 나올 것이야. 백운기가 뚝을 열었어. 문을 열어줬어. 사람들이 어, 나도 그때 그 기분이 좀 이랬는데 그때 뭐가 어땠는데 이, 이런 말을 해서 좀 이상했는데 뭐 이런 것들이 다 나올 거야. 보통 국민이야. 다 뒤져서 나올 거라고.